안녕하십니까. 장박사의 산촌 별곡입니다. 오늘은 무를 뽑고 잎사귀로 시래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마가 이제 서리를 맞고 이제 완전히 시들어 갑니다. 한두 번 맞을 때까지는 쌩쌩했는데 세네 번 계속 맞다 보니까 이제 잎도 전부 말라 비틀어지고 열매도 이제 썩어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열매는 이미 서리가 내리기 전에 다 땄죠. 이 조그맣게 뒤늦게 나온 막둥이들은 참 아깝습니다. 이건 이제 딸 수가 없어요. 전부 서리 맞으면 썩으니까 안 됩니다. 참 오래 버텼는데. 그리고 텃밭에 있는 아피오스도 이제 잎이 많이 말라갑니다. 하천배는 진작에 말라버렸는데 조만간에 이 아피오스도 이제 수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부 말라버렸죠. 이 작은 것들은 이 내년에도 그대로 키우면 됩니다. 다시 크게. 예, 그래서 이제 이 아피오스도 조만간 큰 것들은 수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서리가 몇 번 내려도 시금치는 뭐 상관없고 배춧잎과 무잎도 상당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추워지면은 땅이 얼면은 무가 바람이 들어가서 먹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무는 수확을 하고 뿌리는 창고에 갖다 놓고 잎사귀는 말려서 시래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애기 무네. 어, 이제 크네. 으짜, 무를 뽑아요. 자, 무 뽑듯 쑥쑥. 야, 이건 크다. 야, 음, 으짜. 야, 이건 크다. 으짜, 무를 뽑아요. 야, 텃밭이라 얼마 안 되죠? 취미로 하는 거니까. 뿌리는 뿌리대로, 잎은 잎끼리, 잎은 이제 시래기가 됩니다. 줄로 매달아서 벌써 무도 뽑고 시래기도 만들고 하는 계절이 됐습니다. 아, 아 이거 잎은 크네. 에이, 으짜, 뿌리가 커야 하는데 그래도 시래기라도 맛있게 먹자. 자, 으짜, 쓱싹 쓱싹. 노란 잎은 필요 없다. 노란 것은 다시 거름으로 가고. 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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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으짜, 마지막 하나. 으짜. 잎사귀는 말리면은 시래기, 버리면 퇴비가 됩니다. 쓰레기가 아니라 퇴비가 됩니다. 아, 무는 얼지 않도록 창고에 갖다 놓고 겨울 동안 이제 요리해서 먹고, 잎사귀는 줄에 매달아서 시래기를 만듭니다. 지저분한 것은 물로 좀 씻고. 이야, 그래도 반자루는 되네요. 이건 창고다 놓고 흙 묻은 것은 깨끗이 닦았습니다. 아, 흙이 너무 묻어서 안 돼. 깨끗이 씻어야 건강에도 좋고, 판매하려면 깨끗이 씻어야지. 응? 양심적으로. 벌레도 먹고 살겠다고.
올가미 매듭은 한쪽에 고정할 때 대부분 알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리면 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돌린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끈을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아다니면은 절대 안 빠집니다. 이런 식이죠. 올가미 마냥 절대 이런 식으로 걸리기 때문에 안 빠집니다. 힘이 이쪽 원을 만들어 준 부분에 걸리기 때문에 절대 안 빠집니다. 그래서 뺄 때는 역순이죠. 이렇게 하면 금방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한 바퀴, 두 바퀴 돌린, 돌리고 위에서 밑으로 빼주면 됩니다. 올가미 매듭. 텐트 칠 때도 아주 유용하죠. 아니면 한쪽에 나무 이렇게 걸 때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빠집니다. 이 줄에 이렇게 걸면 됩니다. 가운데를 딱 이 줄에 걸리게끔 해서 걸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르면서 시래기가 됩니다. 잘 말려서 시래기로 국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 소고기를 넣고 끓여도 맛있고 아주 건강식품이 됩니다.
애기무, 애기무 삼총사. 자, 으짜. 줄 하나가 다 찼습니다. 이제 저쪽 줄로 가야겠죠? 잎사귀는 줄에 이렇게 잘 널었습니다. 이제 잘 마른 다음에 겨울철에 추어탕을 넣고 끓이면은 우거지 추어탕이 되겠고, 왕갈비를 넣고 끓이면은 우거지탕이 되겠죠? 맛있을 겁니다. 우거지 시래기국. 그리고 떨어진 잎사귀는 여기 물을 끓여서 뜨거운 물에 팔팔 끓여서 묵나물 만드는 원리와 똑같죠? 딱 끓여서 찬물에 헹궈서 예, 말리면은 또 이건 이것도 또한 시래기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난로는 로켓 원리입니다. 좁은 구멍으로 불이 나가기 때문에 화력이 좋습니다. 고추대 세 개로 라면 끓이는 거죠. 그 원리입니다. 이게 미국 교수가 개발한 방식인데 로켓 난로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넣어줍니다. 무 잎사귀를 넣어주고, 이 로켓 난로가 캠핑 갈 때 아주 유용합니다. 나무 토막 세 개 갖고도 이 물을 끓여서 이 잎사귀를 지금 삶고 있는데,
이거 하나 있으면은 캠핑 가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터 하나와 몇 가닥의 나뭇가지만 있어도 라면을 끓이고 국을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조금만 이제 숨이 죽어갑니다. 숨이 죽으면은 찬물로 헹궈서 널면 됩니다. 묵나물처럼 말리면 되겠습니다. 당귀, 매당귀 잎도 넣었으니까 향기롭습니다. 자, 이렇게 물로 씻고 말리면 되겠습니다. 묵나물하고 똑같습니다. 음, 어, 시래기나 똑같지 뭐. 시래기나 이거나 결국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충분히 찬물로 이렇게 헹궈 주고 이제 말리러 가겠습니다. 삶아서 이렇게 말리면 이제 시래기로 먹을 수 있죠. 이것은 매당귀 잎입니다. 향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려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가스레인지에 쓰던 겁니다.
철판 나사못으로
양쪽에 고정해서 캠핑 갈 때 쓰면 아주 유용합니다. 이 구멍으로 직경 한 십, 십이, 삼 센티미터 윤리 나무까지 서너 개만 있으면 라면도 끓일 수 있습니다. 로켓 난로 작업을 해서 시래기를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한 줄하고 한 삼분의 일, 한 줄 삼분의 일 정도 했고 삶아서 만들어 놓은 게 좀 있죠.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끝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